스텝! 루어 x5 마시마마마 오늘은! 구워 먹는 소고기 돈가스! 이자로 왔어요! 저기 보이시나요? 가볼까요? 라라라라라 돈토로 덮밥! 아니야 나는 유카츠를 먹는거야! 팩노! 난 저거 먹어 아 그럼 다 먹자! 다 먹자! 가! 아, 다먹어다 먹어 다 먹어! 제가 볼까요으 <laughs> 가자! 츠 아,

먹워 보실까? 3초만 있으면 된답니다. 이 예! 먹으면 됩니다. <목소리> 아. 아, 아, 아. <laughs> 자, 소스에 찍어서 한입 아. 그렇 여기다가 음. 1, 와사비와 생강을 넣고 먹으면 생강이 맛있습니다. 촉각내 봐. 전좀 음. 다행이 없습니다. 고기에다가 깍두기를 하나 얹, 얹으면 느끼함이 깍두기로 약 그냥 고기 먹고 깍두기 먹으면 되잖아. 네. 음. 노른노른. 야미야미. 음, 끝. 진짜 맛있다. 다 먹었어요? 아나눈 너무 아파. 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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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하나. 잘 먹었습니다. 잘먹습니다 제가, 제가 샀습니다. 세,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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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다음에 어떤 맛집으로 찾아뵙게 될까요? <웃음> 안녕. <웃음> 안녕. 안녕. <laughs>